네, 알테오젠 한번 볼 건데요. 알테오젠이 그동안 이제 숱한 루머들에 많이 시달리다가 금일 일단 반등을 하는 모습인데, 그 루머 관련해서 정면 반박 리포트가 이제 신한투자증권에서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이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반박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현재 알테오젠의 이제 기술적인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이 부분까지 간략하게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할로자임 특허 침해 관련된 이슈가 있었어요. 이게 이제 조금 계속해서 부각이 됐었던 이슈인데, 이제 지난주에 조금 더 강화가 된 이슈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할로자임 특허 침해를 알기 전에 요거를 먼저 이제 알고 가야 되는데, 히알루로니다제의 원천 기술 같은 경우 세계에서 두 곳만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미국의 할로자임, 세계 최초로 플랫폼 기술을 개발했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이 두 번째로 피하주사 제형을 개발 위한 플랫폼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알루로니다제 원천 기술은 딱 두 곳, 할로자임과 이제 알테오젠만 보유하고 있으니까 할로자임 입장에서는 어때요? 알테오젠이 좀 꼴보기 싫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는 하죠. 그래서 이제 알테오젠이 할로자임의 특허를 침해했다라고 이제 할로자임은 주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대주주 매도설과 유상증자설 있었는데 요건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 일단 1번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봐야겠죠. 알테오젠의 할로자임 특허 침해 가능성인데, 요걸 이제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이제 반박을 했었는데, 할로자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야생형 히알루로니다제에 대해서만 특허를 주장해야 되는데 변이체에 대한 주장까지 하기 때문에 문제다 라는 거죠. 결국은 이 변이체에 대한 권리가 관건인데 이 변이체에 대한 권리는 알테오젠에 있다라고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할로자임이 변이체 특허 범위를 포기하는 쪽으로 합의할 거라고 보는 거죠. 왜냐면 일단 할로자임이 변이체 권리를 포기해도 피해를 보는 건 없어요. 네, 없다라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할로자임이 특허 무효 심판에서 이겨도 키트루다 SC의 출시와 연관성이 없다라고도 밝혔어요. 왜냐하면 할로자임 같은 경우 타깃 독점 때문에 키트루다 SC라든지 뭐 혹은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건 어차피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이체 권리를 포기한다고 해서 할로자임이 당장 손해보는 것도 없고, 키트루다 SC가 출시된다고 해서 할로자임이 손해보는 것도 없고 연관도 없다 라는 거죠. 그래서 관련해서 요 리포트가 또 나온 영향도 있겠죠. 그래서 저가 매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할로자임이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 내용들을 머크나 그 알테오젠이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할로자임이 계속해서 이제 알테오젠의 어떻게 보면 심기를 건드리고 좀 불필요한 간섭을 한다라는 것들을 이제 머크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머크와 알테오젠이 계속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했었고 정면 반박을 했고, 그리고 키트루다 SC의 특허를 강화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할로자임이 주장할 부분은 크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는 일단 좀 판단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대주주 매도설인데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대주주는 일단 지분을 좀 더 늘렸다고 합니다. 오히려. 그래서 매도를 나중에 할 수도 있죠. 그걸 미리 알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매도설 자체는 아직까지는 현실적으로 밝혀지고 있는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반박을 했고, 다만 이제 3번 대규모 유상증자설에 대해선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죠. 2천억 규모의 상환전환 우선주 발행이 이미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결국 제약바이오주의 특성상 많은 자금이 앞으로도 필요한 것은 또 사실이기 때문에 유상증자가 진행될 가능성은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주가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건 맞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알테오젠의 가치가 흔들리는 이슈냐? 그건 아니다. 요거죠. 보통 이제 기업의 그 가치가 훼손되지 않은 상황에서 단순히 자금 조달, 뭐 투자 확대를 위한 유상증자를 하면 그건 악재로 크게 작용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합니다. 결국은 이제 그 기업의 경쟁력이 살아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번 이제 신한의 보고서에서는 할로자임의 특허 침해 가능성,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정면 반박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우려를 살짝 이제 좀 낮춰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됐죠. 알테오젠은 지금까지 루머가 많았지만 아직 진실로 밝혀진 적이 없었다라는 부분입니다. 2022년에 그 키트루다 SC의 반환, 머크 반환에 대한 리스크가 좀 있었고, 그 다음에 2023년부터 해서 키트루다 SC의 독점이 안 될 것이다, 뭐 이런 이제 루머도 있었고요. 그래서 5천억 수준의 뭐 유증이 있을 것이다. 아직 현실화되진 않았지만, 물론 이게 없다고 앞으로 장담할 수는 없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 진행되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알테오젠을 둘러싼 루머들이 밝혀졌었던, 진실로 밝혀졌었던 적은 없다. 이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과도한 우려감에 의한 낙폭과대 반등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고점 대비해서는 좀 많이 빠졌죠. 이게 이제 피보나치 되돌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 피보나치를 쓰는 게 적절하지는 않을 수 있는데, 굳이 한번 잡아보면 이게 38% 조정 후 반등이거든요. 그래서 반등의 타겟 목표치는 기본적으로 35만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한 템포 더 밀리면 25만원인데 거기까지 갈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요. 물론 이제 대규모 유증 이슈나 이런 게 이제 신규로 나온다면 혹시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35만원 정도까지의 이제 타겟 반등 포인트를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61평선도 깬 위치이기는 하지만 루머에 시달렸었던 주가가 다소 정상화되려는 과정을 밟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보유하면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 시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알테오젠 관련된 이슈가 이제 계속해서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정면 반박 보고서가 나왔고 여러 부분들이 팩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을 기다리면서 추가 소식도 좀 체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